안녕하세요. 꿀 빠는 가족의 막내 개미입니다. 여러분, 이 밭은 저번에 트랙터로 갈아놓은 밭인데요. 올해는 이 밭 전체에다가 고추를 심기로 했습니다. 고추를 심기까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우리가 오늘 할 일은 뭐냐면 농업기술센터에서 무료로 해주는 토양 검정을 해볼 겁니다. 이 무료 토양 검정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토양 상태를 점검하여 토양 속 양분이 너무 많은지 아니면 너무 적은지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토양 속 양분 과잉으로 인한 장애나 결핍으로 인한 장애를 예방할 거랍니다. 또한 미리 토양 상태를 점검하여 필요한 비료만 뿌린다면 적정한 비료양으로 환경오염도 예방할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농업기술센터에서 무료로 시행하는 토양 검정을 해볼 건데요. 어떻게 하냐면요. 먼저 저희 꿀 빠는 가족의 밭을 보면 경사가 져 있습니다. 이렇게 경사진 땅은 상부, 중부, 하부로 나눠서 W자나 Z자로 기준점을 잡아놓고 상부에서 5지점 정도, 중부에서 5지점 정도, 마지막 하부에서도 5지점 정도의 흙을 커 담아서 총 합이 2kg 이상이 되면 된답니다. 보통 토양 상태 점검은 작물을 심기 전에 한 번, 작물을 심고 난 후에 한 번 한답니다. 오늘은 작물을 심기 전에 토양을 검정해보는 날인데요. 농업 토양 검정에 필요한 시료를 채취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꿀 빠는 가족! 자, 여러분, 이제 이 안내문에 나와 있는 순서를 따라서 시료를 채취해 볼 겁니다. 봉투를 못 가져와서 비닐팩을 준비했어요.
15cm 밑에 흙이라는데 15cm인가 이게?
이렇게 해서 잘 안 되네.
그걸 다 되나? 고추는 돌이 많아서 안 돼요. <laughs>
다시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오, 쟤 뭐야, 뭐해? 옹률 뭐해?
되게 자연스럽게 <laughs> 흘러내렸어.
그러니까. <laughs> 첫 번째로 1cm 정도 표토를 걷어냅니다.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표토를 걷어낸 다음에 두 번째로 V자로 15cm 정도
오, 땅.
한 삽을 파서 버립니다. 그런 다음에 뿌리와 맞닿는 작토층 부분을 채취합니다.
여기요?
예. 근데 이게 잘 안 돼.
이 정도 하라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렇게 한 다음에 옆에 이물질이 묻어있는 흙은 버려줍니다. 이게 상부 흙이에요. Z자로 상부 4개, 중부 4개, 하부 4개에서 도합 12개 모아서 2kg 이상 담아갈 거예요. 표토를 1cm 정도 걷어줍니다. 15cm 정도 한 삽을 퍼내어 버립니다. 그런 다음 뿌리가 맞닿는 작토층을 잘 채취합니다. 이물질이 들어있는 옆부분은 버려줍니다.
이만큼만 받았어.
완전 가운데 부분만. 좋아요. 그런 다음 봉투에 담아줍니다. 끝. 끝. <laughs> 자, 이제 한 10번만 더 고생합시다.
이번에 이쪽으로?
좋아요. 지금 Z자를 그리고 있습니다. <laughs> 시료 <laughs> 채취를 했는데 퍼다 보니까 좀 많이 펐어요. 이리 와봐. 자, 2kg 이상이 되어야 하는데 몇 킬로인지 한번 볼게요. 엄청 많이 나올 것 같긴 해요. 3.5kg 시료 채취를 했습니다. 이제 이거는 언니가 농업기술센터에 갔을 때 거기서 필요한 것들을 줄 거예요. 그걸 다 작성하고 이 시료를 맡기고 올 거랍니다. 저희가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시료 채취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군데군데 흙이 진한 부분이 시료를 채취한 곳이랍니다. 자, 이렇게 토양 검정에 필요한 시료를 채취해 봤는데요. 중요한 점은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표토를 잘 걷어내고 흙을 한삽 퍼낸 후에 작물의 뿌리와 만나는 작토 부분을 잘 채취해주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2주에서 오래 걸리면 한 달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고추를 심기 전에 검사 결과가 나오면 고추에 부족한 영양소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또 너무 과잉된 영양소가 있는지 확인해 본 후 고추에게 가장 적절한 토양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올해는 작년보다 더 고추가 잘 달렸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지금 언니가 농업기술센터에 시료를 맡기러 들어갔습니다. 갔다 오면 어떤 서류를 어떻게 작성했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밭에 고추를 심기로 했었는데 어제 갑자기 다른 밭을 빌리게 되어서 그쪽에 고추를 다 심고 지금 우리가 고추를 심기로 했던 밭에는 비트를 심기로 했답니다. <laughs> 여러분, 언니가 오고 있어요. 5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다녀왔습니다.
금방 왔네요?
금방이에요.
예.
작성을 하고 왔는데 이거 주시더라고요.
토양시비 처방 신청서.
요거 작성, 요것만 딱 쓰고 한 2주 정도 걸려요.
네.
설명 듣고 끝났어요.
아, 그래요? 잠깐만 적으세요. 성명, 도로명 주소, 연락처, 시료 채취 지번, 면적, 작목명, 통보 방법. 통보 방법 뭘로 했어요?
저는 우편으로 했어요.
우편으로.
그리고 이게 시료봉투라고 주셨는데 저희 이만큼 담아왔더니 반만, 다음에 오실 땐 반만 담아오시면 돼요 하면서 이거 주셨어요.
아! 어쩐지 너무 많이 담긴 했어요, 우리가.
<laughs> 민망해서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왔어.
<laughs> 예, 잘했어요.
네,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